안녕하세요. 깔끔 강의 류쌤입니다. 영어 명문 1독 1청 34일차까지 왔어요. 오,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노고에 칭찬을 보냅니다. 꾸준히 하시길 바랍니다. 알았죠? 선생님이 계속 요즘 강조하는 게 Shadow reading이야. 그림자처럼 많이 따라 읽으세요. 그러면 자신감이 뿜뿜 올라가는 건 물론이고요. 따라 읽을 수 있으면 듣기는 자연히 정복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모국어 배웠다 그랬잖아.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을 가져왔냐면 스펜더라는 영국 학자가 쓴 글이에요. 그 Freedom이라는 거기에서 발췌한 글인데 밑에 이제 있습니다. 자, 이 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유를 우리가 누리고 있지 않니? 이 자유를 누리기 위해선 우린 공짜인 것 같지만 사실은 어떤 조건이 필요한데 일단 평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세상이 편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 평화를 유지하려면 때로는 남을 관용을 베풀어야 되기도 하고 서로 참기도 해야 평화가 생기지 않겠냐 이거죠. 그래야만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글이야. 우리가 공기의 고마움을 모르듯이 자유도 그냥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닌 겁니다. 여러 선배들이 이 자유를 뭐 얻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희생을 해왔던 거니까 여러분도 귀하게 자유를 유지하는 노력을 하길 바래. 됐죠? 자, 출발합니다. 자, 시선을 모아서 Liberty, liberty is built. 자유라는 것은 세워진다 on peace. 평화 위에서. 그렇죠? And can have no other foundation. 그리고 갖지 못한대요. 뭘? 다른 기초는 없대. 아, 그러니까 자유를 누리려면 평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무조건. 됐죠? 그래서 war, 전쟁과 그리고 뭐는 disorder, 무질서라고 하는 것은 이다. 뭐에? liberty에, 그죠? 평화의 two great enemies, 두 개의 엄청난 뭐야? 적이래요. 그러니까 요즘 막 전쟁 많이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뭐 여러 뭐 아니면 가자지구 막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있는데 정말 그런 거 없애야 되는데, 그죠? 자, 어쨌든 간에 그 다음 여기서 하나 기억할 게 요거 its는 뭐예요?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르지? 그렇지. 이거는 it is의 줄임말이야. 얘는 그냥 그것의라는 뭐고 소유격이고 이거 혼동하지 마. 이거 수능에도 나왔던 거예요. 이 별거 아닌 것 같은 것이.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대놓고 its 그럼 아우 큰일 나시옵니다. 됐죠? Our free government, 우리의 자유정부 또는 자유정치라고 뭐 여기서 의역했는데 뭐 괜찮아요. 맨 앞에 명사가 나왔는데 콤마가 나오면 뒤 콤마 뒤에 뭐가 나와? 아, 본동사가 나오잖아. 이해됐어? 여전히 주어 동사 잘 찾는 건 말할 것도 없어요. 자, 우리의 자유정치는 우리가 즐기는 것처럼 Is the substitution of law for force. 자, 요거 보세요. Substitution for 하면 뭐뭐의 대용이란 뜻이에요, 이 말이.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이제 힘, 폭력 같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나쁜 힘이죠. 그러니까 폭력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폭력 대신에 법을 뭐다? 대용에 쓰는 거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뭐니? 폭력 대신에 법 같은 걸 만들어서 그걸 기초로 free government가 생겨났다 이런 얘기겠지요. 그리고 또 of argument for physical strife. strife 하면 다툼, 싸움 이런 거예요. 물리적인 또는 육체적인 싸움 대신에 여기서는 주장이 논리적인 주장이겠지, 그죠? 논리적인 주장 같은 걸 얘기할 거란 말이야. 그것을 대용해서 쓰는 것이 우리의 지금 누리는 자유 정부 또는 정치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습니까? 자, it is an achievement. 그것은 즉 free government를 계속 가리키고 있어요. 그것은 성취다, 업적이다. 뭐 많은 뭐 수세기 동안의 결과물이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거야. 즉 그것은 여전히 뭡니까? Free government를 가리키는 거야. 그것은 rest on. 자, rest on 하면 이거 잠깐 봐봐요. 이게 뭐뭐의 기초를 두고 있다는 얘기인데 be based on은 수동태로 써야 돼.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이해됐어요? 그 뭐는 자유 뭐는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는 뭐다? 믿음의 기초에서 만들어졌다는 거야. 어떤 믿음이야? 오른쪽이 완전하니까 여기 관계대명사 which 쓰면 틀립니다. 자유로운 토론이 is 가장 가능성 있는 방법이래. 뭐의 방법이야? 이건 동격이네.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되는 거죠. 정의를 행하고 그 다음에 sensible conclusion 어떤 분별력 있는 결과에 도달하는 뭐다? 가장 가능성 있는 방법이라는 그 믿음 위에서 뭐는 free government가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지. 이해됐어요? 뭐에 대해서? 그 정책에 대해서. But 그러나 이제 중요한 얘기 나오겠죠? 자, 그것은 어떤 주어입니다. 이거 룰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룰이야? 자기 나름대로의 룰이 있는데 얘가 선행사겠죠. 어떤 룰이야? Must be obeyed. 복종되어져야만 하는, 복종되어지는 거니까 ing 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글쓴이 이걸 해야지 되는 거죠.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자유를, 즉 free government를 유지하려면 뭘 해야 되냐? 어떤 복종해야 되는 게 있다는 거야. 그렇죠.
자, 그것은 requires 요구한답니다. 이거 하려고 싶은 얘기 tolerance 어떤 관용과 그 다음에 mutual 상호간의 이 말이지 않습니까? 상호간의 forbearance, forbear는 견디다는 얘기거든. 상호 자제를 갖다가 요구한대. 그렇죠. 자기가 때로는 양보하고 참고 이런 게 있는 거죠. 무조건 자기가 주장이 옳다. 아, 문제 생기잖아 그러면. 이해되죠? 자, 그것은 요구합니다. 뭘? that절을. 오른쪽이 완전하니까 여전히 what을 쓰시면 큰일 나옵니다. 무슨 뜻이 때 그렇다 그랬어? 것. 하도 많이 하니까 짜증나려고 그래. 아, 그래도 한 번 더 할래. <laughs> that은 접속사의 오른쪽이 완전, what은 관계대명사니까 오른쪽이 대명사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단 말이야. 알았지? 자, 계속 뭐야? Free government를 가리킨 거야, it는. 그것은 요구한답니다. 어디 갔어? That절을. Minorities, 소수가 복종을 해야 된대요. For the time being. 당분간, for the time being 당분간이죠. 어느 경우에 복종을 해야 되겠어? 아, 선거에 졌을 때지 뭐. Be outvoted 하면 뭐야? 선거에 지다야 이게. 선거에 지다. 그들이 선거에서 졌을 때 뭐 parliament 국회의원이죠. 됐습니까? 국회의원 선거에서 졌을 때 그래서 자기가 소수가 됐어. 아, 그러면 소수당은 뭐야? 따르면 되죠. 일단 자기들이 진 거니까. 그리고 또 요거랑 병렬 구조야. 또 뭘 요구하냐면 content가 형용사일 때는 뭐야? 만족한이란 뜻이 있거든 이게. 조심해 이런 거. 뭐 일을 하는데 또 만족하는 걸 요구한대. 뭘? 미래를 위해서. 어떤 미래입니까? 그 소수죠. 소수파가 have made 만들 수도 있는 그들의 자기의 정치적인 어떤 견해겠죠. 그것이 우세하도록 뭐에 의해서? 어떤 이성과 뭐 어떤 논리적인 주장에 의해서. 아, 그러니까 뭐야? 지금은 자기가 국회의원이 몇 명 없어 자기. 그래서 소수가 됐단 말이야. 그럼 나중에 더 잘 되도록 도모하라는 얘기야. 그 미래를 위해서. 이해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됐습니까? 여기 made가 사역동사니까 to 쓰면 큰일 나고요. 그 다음에 요거 in을 빼고 which만 쓰면 큰일 납니다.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거죠. 우리 전치사 플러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나오게 되면 포인트는 뭐야? 문법적으로는 우측이 뭐다? 문법적으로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는 걸 신경을 쓰라는 얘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여기 which만 쓰면 큰일 납니다. 이해됐어? 자, 올라갑시다. 따라오고 있지? 집중, 집중. 이 정도로 하는 거야. 됐죠? 자, 계속 이어갑니다. 눈 크게 떠.
If 이게 전부 다 병렬 구조더라고. 만약에 any of these assumptions fail, 앞에 나온 가정, 전제 조건이 실패한다면, 그죠? 그러니까 뭐야? 서로 양보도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걸 못한다면, 그죠? If our feelings, 우리의 감정이 become literally, 말 그대로죠. 말 그대로 too strong, 너무 강해 for words, 말로 표현하기엔 그런 상황이 벌어지거나 아니면 또 if minorities, 소수가 will submit, 복종을 안 해요. 그죠? 그래서 fly, 막 날려. 뭐로부터? 말로 해야 될 걸 갖다가 blow는 한 방 두 방 때리는 걸 얘기합니다. 즉 말로 해야 될 걸 폭력을 쓰게 된다면 이 말이죠. 이해됐어요? 얘는 요거랑 병렬 구조야. 또는 majority, 이번에 이제 다수가 너무 남용을 해. 뭘? 그들의 힘, 즉 자기네들이 이겼다고, 그죠? 막 잘난 체하고 막 힘을 막 너무 남용하게 되면 그래서 그 결과 몰아가게 된다면, 그죠? 소수가 뭐 하도록 physical, 물리적으로 resistant 또는 신체적으로 저항하도록 한다면, 즉 다수가 너무 힘을 갖다 남용해가지고 소수가 참다 못해 막 저항을 하게 된다면, 그렇게 되면은 it is all over with, 뭐뭐는 뭐다? 우리말로 속된 말로 뭐야? 쫑난 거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자유라는 것은 뭐다? 끝난 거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어? 여기서 이거 하나 좀 건져드릴 게 이런 것을 본 것 같지요. 자, 형용사나 부사를 enough는 반드시 뒤에서 꾸며. 그럼 이 해석이 어떻게 돼요? 너무 요구해서 그 결과 동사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이게. 이해됐어? 근데 so 요것도 똑같아요. 그 대신 얘는 동사가 나오기도 한단 말이에요. 여기는 형부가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니까 너무 뭐뭐해서 동사다. 요걸 잘 구문을 잘 기억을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 이거는 어디서 한두 번씩 본 거다 안 본 거다? 봤지? 그런데 우리는 왜 이걸 완전히 기억을 못하면 혹시나 뭐 때문에? 그래, 조금 우리가 귀찮아서 안 한 거야. 파이팅해. 힘 팍팍 내란 말이야. 알았지? 자, 지금 이 집중력으로 원어민의 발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귀 쫑긋 출발합니다.
Day 34. Liberty is built on peace and can have no other foundation. War and disorder are its two great enemies. Our free government, as we enjoy it, is the substitution of law for force, of argument for physical strife. It is an achievement of many centuries. It rests on the belief that free discussion is the likeliest way of doing justice and reaching sensible conclusions about policy. But it has rules of its own which must be obeyed. It requires tolerance and mutual forbearance. It requires that minorities shall submit for the time being, when they are outvoted in Parliament, and be content to work for a future in which they will have made their views prevail by reason and argument.
If any of these assumptions fail, if our feelings become literally too strong for words, if minorities will not submit and fly from words to blows, or majorities so abuse their power as to drive minorities to physical resistance, then it is all up with liberty.
어때요? 잘 들으셨습니까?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열정에 응원을 보냅니다. 지지 마세요. 공부가 필요하다고 하면 하는 거예요. 그죠? 목표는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의 행복의 도구가 된다면 공부가 최선을 다하길 바랍니다. 알았죠? 자, 여기서 끝낼 거고요. 이거 한번 또 해줘. 이렇게 하트. 좋아요. Goodbye. See you next class.